방이역에 내려서 한성백제박물관과 올림픽공원을 지나 몽촌토성역까지 거리를 걸으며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 큰 길과 골목길을 걸으며 몽촌토성역으로 향했습니다. 드문드문 주택가와 아파트 단지가 보이는 가운데 상점들이 더 많이 보입니다. 길거리 갓길마다 주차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학원도 있고 빵집이나 주점도 있고 상점 업종이 다양합니다. 술병이 잔뜩 쌓인 주점이 눈길을 끕니다. 미끄럼틀이 있는 작은 어린이 공원을 지납니다. 사거리 건너에 주민센터 건물이 보입니다. 실내 양궁장이 있네요. 실내에서 양궁을 할 수 있는 곳인가 봅니다. 작은 규모의 가정 이삿짐 간판도 요즘은 보기 드문 업종 같습니다. 멀리 롯데타워 건물이 보입니다. 일 차로 좁은 길에 마을버스가 다니네요. 식당들과 여러 상점들이 줄지어 있는 골목길을 계속 걸어갑니다. 방이동 성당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건너편에 요양병원과 피자헛이 보이고 방향을 틀어서 한성백제박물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길 건너에 초등학교가 보입니다. 학교 앞 도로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길 건너에는 한성백제박물관이 있고 좌측으로 가다 보면 올림픽공원을 만나게 됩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한성백제박물관으로 갑니다. 앞쪽에 한성백제 왕도길 안내와 관광 안내판이 세워져 있습니다. 한성백제박물관은 다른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계속 올림픽공원과 몽촌토성 방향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소마미술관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지나왔던 상점 거리하고는 확연히 다른 신도시 느낌의 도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십 회 나라꽃 무궁화 명소라고 합니다. 한성백제역 입구 근처까지 왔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걸으면 몽촌토성역이 나오겠습니다. 올림픽공원 상징탑이 보이고 그 근처에 몽촌토성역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해 큰 힘이 됩니다.